아이고. <laughs> 요래 피라놓으니까 정말 예쁘네. <laughs> 자, 오늘은 짧은 대로 이렇게 승부를 보려고 하는데 지금 지렁이를 꼽아놨는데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지금 보면 그죠? <laughs> 자, 어둠이 내려앉으면은 미끼를 조금 다르게 써야 되겠네. 보니까 지렁이는 지금 끝만 딱 물고 그러네. 그래. 그래도 떡밥 달기 전까지는 지렁이, 아휴, 지렁이가 좀 뱀이다, 뱀, 뱀이다. 아우, 지렁이가 뱀입니다. 완전 반을 잘라가지고 써야 되겠어. 너무 큽니다 이거. 어우, 이 정도로 지금 크다 커. 아이고야. <laughs> 밤에 그 지렁이 쓸만한데 보니까. 야, 벌써 어두워진다. 오, 그렇다. 어이, 빠졌네. 에이, 입질 받았었는데 올라오다가 톡톡 떨어져 붙어. <laughs> 자, 지금 제가 지렁이를 먼저 다는 이유는 이 저수지에 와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저수지를 가든지 낚시터에 이제 도착을 하면은 낚싯대를 폅니다. 어떻게 펼까? 어느 포인트를 잡을까? 먼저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아, 내가 오늘 하룻밤 낚시를 할 수 있는 포인트를 먼저 정하고 난 다음에는 낚싯대를 하나씩 하나씩 펼칩니다. 펼치면서 저는 세팅을 해가면서 하나씩 지렁이를 먼저 달아가지고 넣어봅니다. 왜? 생명체가 있는지, 그리고 지렁이의 반응을 얼마나 빨리 하는지 그걸 보기 위해서 달아놓습니다. 물론 지렁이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laughs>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와서 옥수수나 참붕어나 새우나 아니면은 떡밥을 쓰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미끼를 넣어놨는데 입질이 전혀 없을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무엇 때문에 그럴까? 그렇게 한 번 더 생각을 하겠죠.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채비의 변화를 줘가면서 그렇게 낚시를 합니다. 다른 그렇다. 우차, 한 마리 나온다. <laughs> 야, 씨알이 봐요. 지금 크지는 않지만은 요런 붕어들이 한 마리씩 낚입니다. 자, 보세요. 자, 지금 떼창풀 넘어 바로 요렇게 찌를 세우다 보니까 요만한 녀석이, 요 녀석이 지금 딱 낚였습니다. 우와. 자, 요 녀석입니다. 야, <laughs> 산란 많이 해라. 자, 가거라. <laughs> 아이고, 이제 어두워지네. 전자찌부를 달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낚시에 이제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참 지렁이 끼는 법에 <laughs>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중급 정도만 지나면은 몇 번 접하고 난 다음에 낚시하시는 분들은 뭐 지렁이 끼는 게 뭐 그래 어려울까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처음 붕어 낚시를 이제 접하는 분들은 지렁이를 만져보지도 않고 끼워보지도 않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렁이를 끼는 거를 잠깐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보면은 지렁이를 이렇게 관통을 시키는 분들이 제일 많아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근데 관통을 해가지고 꼭 할 필요는 없습니다. 바늘을 꼭 숨겨 가지고 이렇게 지렁이 여기 있으면 지렁이 몸통 속으로 해가지고 바늘을 꼭 숨겨가, 바늘만 조금만 나오면은 지렁이를 이렇게 이렇게 감추는다고 그렇게 <laughs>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누베 끼는 식으로 해도 되고, 지렁이 끝만 대가리 부분만 이렇게 달아놔도 물속에 들어가면 입질을 합니다. 그런데 허챔질이 너무 많다는 거죠. 붕어들이 흡입을 했을 때 요것이만 이렇게 했으면 허챔질 하면은 절대 붕어들이 걸려 나오질 않습니까? 않습니다. 붕어나 메기나 뭐 고기들이, 그죠? 미꾸라지나 뭐 동자개나 다 정확하게 이끌림이 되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면은 누베 끼는 거 이렇게 뚝뚝 걸어 가지고 이렇게 해놨대요. 요 끝을 너무 놔두면은 허챔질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한 3번 정도 누베 끼 가지고 요렇게 동글동글 움직임이 주면은 이끌림이 조금 더 쉽습니다. 자, 요렇게 하시면 돼요.
지렁이가 만약에 크면은 바늘보다 많이 클 경우에는 뭐 바늘 잘라 가지고 쓰시는 분도 있고, 바늘이 컸을 경우에는 지렁이를 여러 마리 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에 따라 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끼는 방법이 틀려집니다. 자, 지렁이는 누베 끼는 게 가장 쉽습니다. 그리고 이끌림이 잘 되는 편입니다. 챔질을 했을 때 이끌림이 없으면 신경질이 나죠. <laughs> 신경질이 납니다. 그렇다. 와, 수초 속이. 오, 시원 좋아 이거. 와, 이거 좋았어. 오, 우와, 나온다 나온다. <laughs> 오, 씨알 좋다 이거. 오, 야, 수초가 옆에 있는데 왼쪽 편에 건데 지금. 뭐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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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았어. <laughs> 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됐다, 됐다. 잠깐만요. 24, 29에서 30.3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여기 놓아주겠습니다. 자, 잘 가거라. 또 만나자. 또 만나요. 뭐야? 그렇지. 그렇다. <laughs> 아이고야. <laughs> 아이가, 예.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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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아이고야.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
<laughs> 자, 놓아줍니다. 아유, 수초 속에 있어가지고 황금색 난다, 황금색 난다. 2번, 2번. 그렇다, 그렇다. 오케이. 오, 나온다, 나온다. 오, 좋아, 좋아. 씨알 괜찮다, 이거. 오, 앞으로 달려온다, 야. <laughs> 에이? 그죠? 자, 앞으로 달려와, 이게. 이 녀석은. 뿅뿅. 달려온다, 달려와. 잠깐만. 우와. 이것도 제법 쓸만한데? 그지요? 우와. 크네. 자, 토종붕어입니다. 경북 의성의 토종붕어. 주둥이가 툭 튀어나와가지고, 요 보세요. 주둥이가 아래 위에 주둥이가 툭 튀어나왔습니다. 이쁜 붕어. 자, 놓아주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하고 가자. 있던 고향으로 얼었어요. <laughs> 자, 놓아줍시다. 가거라. 우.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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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그렇지. 소리 들었죠? 들었죠? 나왔다, 나왔다. 오, 힘쓴다 저거.
오, 요거 씨알 좋다, 요거. 아이고, 예쁜 붕어입니다. 하나, 둘, 셋. 쭈쭈쭈. 자, 아주 예쁜 붕어입니다. 밑에 바늘을 물었네요. 위에 바늘은 지렁이 오다가 떨어졌는 모양이다, 그죠? 밑에 바늘은 떡밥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을 했어요. 밑에 바늘을 물었습니다. 정확하게 주둥이 윗부분에 딱 꽂혔습니다. 바늘이. 자, 요 녀석은 놓아줍니다. 여러분, 붕어. 붕애가 아니고 붕어입니다. 가거라. 어휴.